여기가 블랙마켓.
우와, 사람이 엄청 많은데요?
그러게. 작은 시장 정도를 생각했는데 도시 정도 규모일 줄은. 치외법권이 이렇게 거대하게 생성되어 있는 줄은 몰랐는데.
왜? 우리야 계속 아비도스 구역 내에 있었으니까. 학교 밖으로는 꽤 이상한 곳이 많다고.
호시노 선배는 여기 와본 적이 있어?
아니, 나도 여기는 처음이야. 하지만 다른 학교 지역이나 마을에는 신기한 것들이 많다고 들었다고. 엄청 큰 수족관도 있대. 아쿠아리움. 다음에 가봤으면 좋겠네. 왜? 물고기랑 횟감.
나도 잘 모르지만 아쿠아리움이라는 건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집중하세요. 거기는 불법 무기와 병기들이 거래되는 곳이라 무슨 일이 있을지 몰라요. 무슨 일이 있으면 제가... 아!
총소리다.
거기 서라!
망했어요! 망했어! 쫓아오지 말아주세요!
너 같으면 그러겠냐?
어라, 저 교복은... 엄마야! 거기 비켜주세요! 아야야! 죄송합니다.
괜찮아? 아니, 쫓기는 걸 보니 그다지 괜찮아 보이진 않네.
그게...
너희는 뭐야? 저리 비켜! 우리는 그 트리니티 녀석에게 볼 일이 있다.
저는 볼 일 없는데... 맞아요. 저 교복, 키보토스의 가장 큰 학교 중 하나인 트리니티 종합학원이에요.
그래, 키보토스에서 제일 돈 많은 학교잖아. 그러니까 납치해서 몸값을 듬뿍 받아낼 수 있겠지?
납치 후 협상. 꽤 훌륭한 재테크라고. <laughs> 어때? 너희도 관심 있으면 계획에 낄래? 몸값을 나눠 가져도.
악당은 혼나야 해요.
응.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진짜 학원에 폐를 끼칠 뻔했어요. 여기도 몰래 나온 건데 문제가 생겼으면, 아우, 생각만 해도.
이야, 히후미 짱이라고 했지? 그러게 트리니티 아가씨가 이런 위험한 곳엔 왜 온 거야?
<laughs> 그게 사실은 찾고 있는 물건이 있어서. 판매가 중단되어서 지금은 구할 수가 없는 물건인데 블랙마켓에서는 암암리에 거래되고 있다는 얘기를 들어서요.
그거 혹시 전차인가?
아니면 불법 화기?
생화학탄인가요? 네? 아니요. 그러니까 페로로 한정 굿즈예요.
페로로?
한정 굿즈?
네, 이거예요. 페로로님과 아이스크림 프랜차이즈 콜라보로 나온 한정 인형. 한정 생산이라 100개밖에 없는 물건이거든요. 어때요? 귀엽죠? 우와, 모모 프렌즈 저도 좋아해요. 페로로짱 엄청 귀엽죠? 저는 미스터 니콜라이 팬이에요. 그렇죠? 니콜라이 씨도 철학적이라서 멋있어요. 최근에 나온 니콜라이 씨의 철학서 산악의 저편도 샀어요. 초판본으로요.
이야, 무슨 말인지 이 아저씨는 전혀 모르겠는데.
호시노 선배는 이런 fancy한 거 전혀 관심 없잖아.
요즘 젊은이들이란 어렵단 말이지.
그러니까 나이 차이 얼마 안 난다고.
그래서 굿즈를 찾으러 왔다가 어쩐지 불량배들에게 걸려서. 여러분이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런데 아비도스 학교의 여러분들은 여기 무슨 일이신가요?
우리도 비슷해. 찾고 있는 게 있거든.
맞아. 지금은 생산이 중단된 물건이고 구하기가 힘든 건데 그게 여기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으러 왔어.
역시 비슷하나 봐요.
잠깐만요, 여러분. 주변에서 무장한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어요.
뭐야?
저놈들이다!
감히 우리를 건드려? 혼쭐을 내주마!
방금 해치웠던 불량배 패거리들인가 봐요. 완전 적대 모드입니다.
바라던 바야.
정말이지. 어딜 가도 불량배들이랑 엮이는 거야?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불평은 나중에 하고 대응입니다, 여러분.
이쪽이야. 준비하라고.
영차!
화력 지원 시작한다. 이동한다. 간다. 이동한다.
자, 부탁합니다.
엄폐물 확보.
혼날 시간이에요.
자,
이 앞은 대체 어떤 곳일까요?
간다.
페로로님, 부탁해요. 자, 감사해요.
부탁합니다.
지원 공격이다.
자,
타이밍이 딱 좋네요.
냄새를 좋구만.
간다.
전탄 발사!
이동한다.
페로로님 차례예요. 자, 감사합니다.
타겟 설정 완료.
해냈어요.
적 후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대로라면.
동료를 더 불러올 생각인가? 얼마든지 상대해주지.
잠깐만요. 여러분, 더 싸우면 안 돼요.
응? 왜 그러지?
블랙마켓에서 이렇게 크게 소란을 피우면 이곳을 지배하고 있는 치안기관들이 우리를 발견할지도 몰라요. 그렇게 되면 진짜 큰일이니 일단 여기를 벗어나는 걸로.
알았어. 여기는 우리보다 히우미짱이 더 잘하는 것 같으니 말을 따르자고.
쳇, 운이 좋은 줄 알라고.
이쪽이에요.